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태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 아멘과 인내로 순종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호수아 삼 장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들어갈 때 믿음으로 들어갔죠. 그런데 더 정확하게 말하면 순종의 걸음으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음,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요단강을 어, 이렇게 건너라 하고 요단강 건너는 법을 알려주셨습니다. 먼저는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그 어깨에 메고 어, 강에 발을 내디디면 그러면 길이 생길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호수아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그것이 오늘 여호수아 삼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온 땅의 주권자이신 주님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강 물에 닿으면 요단강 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줄기가 끊기고 둑이 생기어 물이 고일 것입니다. 이렇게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계획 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전해 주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는 믿음이 생겼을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그 가운데 제사장들이 있었는데 제사장들의 마음에 특별한 믿음이 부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여호수아의 그 말에 순종하였죠. 그는 이것은 대단한 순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가 성경에 보니까 보리를 거두는 시기였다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통상 요단강 주변에 보리를 거두는 시기가 되면은 비가 많이 왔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그 요단강을 건널 그때에는 요단강 물이 언덕에까지 가득 차고 넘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당연히 요단강의 깊이와 그 폭이 평소보다 몇 배나 더 깊어지고 넓어졌을 것이죠. 마치 홍해를 건널 때처럼 요단강을 건너는 것도 인간의 힘으로는 도무지 건너갈 수 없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아, 그런데 이 약속의 땅을 앞두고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또 하나의 장애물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순종을 보시기 위해서입니다. 그 절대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큰 산과 같은 장애물이 앞을 가로막은 것 같은 그런 순간에 제사장들은 순종을 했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 그 궤를 맨 사람들이 요단강까지 왔을 때에는 마치 마침 추수기간이어서 제방까지 물이 가득 차올랐다. 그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 물가에 닿았을 때에, 하나님의 약속을 제사장들이 정말 믿었기 때문에 그런 물이 넘실대고 있는 요단강가에 가서 발을 내디딜 수 있었던 것이죠. 순종의 첫 발을 내디딘, 내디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살다 보면 하나님의 약속과 또 실현해야 되는 현실 사이에 도저히 건널 수 없는 강과 같은 어려움이 놓일 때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 장애물을 넘어가려면 우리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하나님에게는 완벽한 계획이 있으실 것이고 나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할 것이다. 이런 마음의 믿음과 확신으로 아멘 하며 순종의 첫 발을 내디딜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우리가 걸어갈 수 있는 마른 땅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십육 절에 위에서부터 흐르던 물이 멈추었다. 그리고 멀리 사르, 사르단 근처의 아담 성읍에 뚝이 생겨 아라바의 바다 곧 사해로 흘러가는 물줄기가 완전히 끊겼다. 그래서 백성들은 여리고 맞은 쪽으로 건너갈 수 있었다. 이스라엘은 약속을 믿고 아멘하고 순종했더니 아, 불가능한 상황 가운데 있었던 그 상황이 바뀌어서 길이 열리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고 그것을 이스라엘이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길이 열렸다고 하여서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끝까지 방심할 수는 없는 것이죠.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사람들이 그 요단강을, 길이 생긴 그 요단강을 다 지나갈 때까지 강 한복판에 그대로 서 있어야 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백만 명 이상 되는 사람들이 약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 길이를 다 지나가려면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요? 몇 시간이 걸리겠죠. 또 언약궤는 장정 네 명이 들어야 하는 무게입니다. 제사장들이 그것을 메고 움직이지 못한 채 몇 시간 동안 그 마른 땅 위에서 꼼짝없이 견뎌야 했습니다. 인내의 순종을 해야 했던 것이죠. 믿음으로 우리가 첫 걸음을 내디딜 때가 있지만 말씀이 성취될 때까지 문제의 정중앙에서 끝까지 버티며 인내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으려면 이렇게 아멘 하면서 믿음의 첫 걸음을 떼는 그 아멘의 순종을 할 뿐만 아니라 끝까지 버텨야 하는 인내의 순종도 우리에겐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는 이 아멘의 순종과 또 인내의 순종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라고 하실 정도로 극히 어려운 지경에 있으셨던 예수님께서 마침내 아멘의 순종을 하나님께 드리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진 멸시와 핍박과 조롱과 고통 이것들을 다 참으시고 또 십자가 위에서는 하나님과의 단절되는 그 순간까지, 그 극한의 두려움의 시간까지 다 견디시는 인내의 순종까지 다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십자가에서 구원하실 수 있으셨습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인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따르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님처럼 아멘과 인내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아멘과 인내로 순종하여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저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가는 하나님의 귀한 또 풍성한 열매를 받아 누리시는 거룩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속회원들과 함께 나눔을 할 때에 두 가지입니다. 믿음의 결단, 큰 결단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아멘 하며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첫걸음을, 순종의 첫걸음을 뗀 적이 있으시면 한번 나누어 보시고요. 또 견디고 버텨야 하는 순간에 인내의 순종으로 믿음의 열매를 맺어본 적은 있으신지 한번 속회원들과 나눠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속회원들과 함께 깊이 있고 또 뜨거운 기도가 일어나는 귀한 나눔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